플라잉 스타트 이경주 출발합니다. 1번 김선웅, 2번 정세혁, 3번 정경호, 4번 한훈, 5번 이태희, 6번 심상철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앞선 1경주 대비로 비가 많이 그친 상황입니다. 물론 빗방울이 조금씩은 떨어지고 있습니다만 직전 경주에 비해서는 시야가 좀 더 트인 상황입니다. 소개양주 기록에서는 26번 선수들이 6초 60을 기록하면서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요. 다음이 4번 한훈 선수 순이었습니다. 모터 성적 분포는 4점 초반부터 5점 중후반대까지, 5점 중후반대부터 86번 모터 4번 한훈 선수 보트에 달려 있고요. 직전 탑승자들의 준수한 입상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4번의 한훈 선수는 어제 86번 모터와 호흡을 맞추면서 이 한 번 3착을 기록했습니다. 6번의 심상철 선수는 배정된 1번 모터와 기존의 호흡을 맞춘 바 있고 6번 출전해서 5번 입상 기록을 가져간 바 있습니다. 현재 바람의 방향은 1턴 마크에서 2턴 마크 방향에 맞바람이 불고 있고요. 대열을 갖춘 선수들 뱃머리를 출발선 방향에 위치시키면서 플라잉 스타트 앞두고 있는 상황. 시선은 대시계 바늘의 움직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속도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두 바퀴 레이스 제2경주입니다. 본격적인 스타트까지 남은 시간 3초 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1번, 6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첫 번째 승부처 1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3번의 정경호 선수와 1번의 김선웅 선수의 선두 경합. 3번, 1번 뒷자리에 현재 6번의 심상철 선수가 올라오면서 3, 1, 6번의 대열 앞선 흐름이 형성하지만 3번과 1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아 보이고요. 뒷자리에 4, 2, 5번 선수들이 따라 나서고 있는 상황. 이제 초조 2턴 마크 통과 1번, 3번, 이어서 6번, 1, 3, 6. 대열 앞선 흐름은 계속해서 유지가 됩니다만 1번과 3번의 간격 계속해서 크지는 않습니다. 1, 3, 6, 2, 4, 5번의 흐름 속에 1번의 김선웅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바퀴 1턴 마크 통과할 때 뒷자리 3번 이어서 6번, 1, 3, 6번의 흐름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제2경주입니다. 1번 김선웅, 1번 김선웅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로 향해 갈 때 그 뒷자리 3번의 정경호 선수가 뒤따르고 이어서 6번의 심상철 선수까지 1, 3, 6번의 흐름 유지가 된 제2경주 승자는 바로 1번 김선웅, 이어서 3번, 6번, 뒷자리 2, 4, 5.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